안녕하세요. 당진주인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진시 송산면에 위치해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와 전원주택을 접목시켜 만든 이 주택은 위치와 도로 조건도 매우 좋습니다. 당진 아이씨 오 점 사 킬로미터, 현대제철 오 점 칠 킬로미터, 당진시청 팔 킬로미터, 그리고 서서울 톨게이트 육십구 킬로미터고요. 바닷가도 가까운 거리 십오 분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 더욱 좋은데요. 안선포구, 한진포구가 십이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삭교 함상공원 십칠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지금 주변 모습 보시는데요. 번화해가고 있는 시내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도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시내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 이 주택은 이천십육 년 사월 준공이 됐습니다. 벽돌 구조로 지어진 복층형인데요. 일 층이 이십사 평, 이 층이 십사 평 해서 삼십팔 평의 면적이 있는 주택, 토지는 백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가 탁 트여서요. 전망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는데요. 이 계단 아래쪽 이렇게 작은 화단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계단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곳도 주차장 위쪽 부분인데요. 이곳에서 바라본 앞에 전망이 매우 좋죠. 서양주택입니다. 해가 지는 노을을 볼 수 있네요. 지금 다시 이제 주택을 가기 위한 계단을 하나 더 올라가는데요. 어, 여기가 넓은 테라스, 현관문을 열고 나왔을 때 보이는 곳입니다. 야외 수도도 설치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백 평입니다. 도로와 또 대, 그리고 뒤쪽에 작은 야산이 조그맣게 평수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 임야, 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화이트톤의 신발장과 전실의 모습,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은 방이 하나, 욕실 둘, 거실, 주방, 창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 둘, 욕실 하나, 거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 난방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기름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층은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하고요. 지금 일 층 내부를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창고 모습 보셨고 일 층의 거실에서 사용하는 욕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자형 주방, 싱크대 놓인 주방. 이쪽 끝에 다용도실 겸 사용하는 세탁실이 보이고요. 다용도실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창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방 끝쪽에 설치되어 있는 창고, 아까 밖에 쪽에 문과 연결된 곳입니다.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실내는 나무를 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소재를 사용한 내부 모습, 그리고 여기는 일 층의 방, 안방 모습입니다. 알파룸 공간이 있고요. 방에서 사용하는 욕실, 환기창 나 있는 모습.
이렇게 일 층 실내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일 층 면적은 이십사 평입니다. 자, 이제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도 이렇게 나무로 다 계단마다 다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이 층도 꽤 넓은 면적 십사 평입니다. 구성은 방 둘, 욕실, 거실, 그리고 작은 테라스도 있는데요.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욕실 모습입니다. 그 옆쪽에 방, 넓은 창 나 있는 모습하고요. 화이트 톤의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작은 테라스, 이곳 테라스 창과 거실 창이 마주나 있어서 환풍, 환기 매우 좋고요. 채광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또 하나의 방. 여기는 이렇게 다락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사용할 수 있는 다락방 공간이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이렇게 실내 면적 십사 평 이 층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밖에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어서 더 예쁜데요. 뒤편에 산이 약 이십오 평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공간이 있어서 더욱더 여유로움이 있는 주택 뒤쪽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층 난방은 엘피지, 일 층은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당진시 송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교통 좋은 곳의 타운하우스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 주인부동산의 업데이트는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